자, 사십삼 번 지문도 함께 보겠습니다. People are taking a stand against using plastic straws for drinking. 아, 맞아요. People are taking a stand. 자, 좋은 표현 하나 나왔는데 요거 밑줄 치고 앞으로도 나올 때마다 잘 써먹어 봅시다. Take a stand는 말 그대로 stand는 일어서 있는 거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자세, 일어선 자세를 취하는 거죠. 본인의 생각을 밝히고 자세를 취하고 입장을 밝히는 겁니다. 사람들이 입장을 밝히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 오랜만에 나왔네요. Against는 뭐뭐에 반대하여, 뭐뭐에 반하여 이런 뜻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반대하는 내용은 뭘까요? Against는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를 써야 하고 명사가 없다면 동사에 ing를 붙인 동명사라도 써주면 됩니다. 됐어요? 그러므로 뭐에 대항하여 의견을 표현하고 있어요. 플라스틱 straw를 사용하는 것에 대항하여. 그치? 음료를 마실 때 플라스틱 빨대를 사용하는 것에 반대하는 입장을 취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요새 실제로 플라스틱 빨대가 거의 다 사라졌죠. 이제 우리는 어, 종이 빨대를 사용하거나 그냥 마시거나의 선택만 남아 있습니다. Some people say banning them will help save the earth. 그래요. 몇몇 사람들이 말하기를 banning them. 그것들을 ban해요. 그것이 will help, 도움이 될 겁니다. Save the earth. 그 지구를 지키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주동주동 절과 절 사이에 that절이 있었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고 계시죠? Other people, 또 몇몇 사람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we don't need to ban using plastic straw. 굳이 빨대까지 ban할 필요는 없어 라고 생각을 한답니다. 됐어요? 자, 이때 요거 need to 동사 원형, need to 동사 원형 뜻이 뭐죠? 동원할 필요가 있다. 옳지. need는 want처럼 뒤에 추가로 무엇을 원하는지 써주고 싶을 때 to 더하기 동사 원형, to 더하기 동사 원형을 쓰는 동사 중 한 명입니다. 그리고 앞과 마찬가지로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절과 절을 연결하는, 그런데 생략됐다는 건 별다른 뜻이 필요하지 않은 that이었다는 거. 요거 기억하시면 되죠. Yes, plastic straws are bad for our planet. 그래요. 사실 이 플라스틱 빨대가 우리 지구에 뭐 좋진 않겠죠. Sea animals sometimes think plastic is food. 아이고, 이런 일도 있어요. 바다 동물들은 때때로 그 플라스틱이 음식이라고 생각해서 so they eat plastic, 먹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런 거 쌤 유튜브에서 본 적 있어요. 바다 생물들이 플라스틱을 먹고 삼키고 몸이 감겨 힘들어하는 영상을요. This can harm the animal. 당연히 그렇다면 앞부분 앞문장 이 모든 것들이 피해를 끼칠 겁니다. 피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동물에게.
It might even kill them. 심지어 그 동물들을 죽일 수도 있겠죠. To use a straw when drinking is okay. 이렇게 생각한다면 to use a straw, 빨대를 사용하는 것은 when drinking is okay. 자, 갈게요. 요 문장 누가 주어예요? 지금 선생님이 여러분과 함께 읽어본 요 문장 누가 주어입니까? 누가 동사죠? To use a straw. 일단 맨 앞에 있는 얘가 주어일까요? 근데 when drinking is okay. 요런 구조일까요? 자, 그렇다면 when drinking은 우리 앞 지문에서 배웠듯이 원래는 when 주동이어야 하는데 뭐 막상 써보니 이 주어랑 이 주어가 같고 그래서 영어는 반복을 싫어하니까 에라 모르겠다. 동사에 ing만 붙여 남겨둔 거죠. 그래서 해석은 똑같이 그냥 마실 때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빨대를 사용하는 것, 마실 때 빨대를 사용하는 것은 오케이다. But there are other kinds of straws besides plastic ones. 그래. 빨대, 물 마실 때, 음료수를 마실 때 빨대 쓰는 거 오케이야. 하지만 꼭 플라스틱 써야 하니? 플라스틱 말고도 다른 여러 종류의 빨대가 있거든. Beside는 여러분 뜻이 뭐예요? Beside는 뭐뭐, 뭐뭐, 어, 말고도, 뭐뭐를 제외하고도. 됐나요? 외에도 이런 뜻이죠. People can buy paper or steel straw. 그래서 쌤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종이 빨대 아니면 철 빨대. 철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자주 수용, 사용하는 주방 용품으로 자주 시, 사용하는 스텐 빨대 정도가 되겠죠. Paper is less harmful to animals if they try to eat it. 맞아요. 종이는 뭐 우리도 가끔 씹어 먹기도 하는 거 아니겠어요? <laughs> 아닙니까? 자, since we can reuse steel straws many times. 그래요. 종이는 물에 닿으면 흐물에, 흐물거리긴 하지만 다른 동물들이 먹었을 때 플라스틱보다는 좀 소화가 되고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까? 또 since we can reuse steel straw, since는 때문에라는 뜻으로 쓰였고요. 우리가 사용합니다. 그런데 reuse, 재사용할 수 있죠. 스텐 빨대는 재사용하죠. 많은, 여러 번을. 그래서 we can keep plastic away from animal. 동물로부터 플라스틱을 좀 away 시켜줄 수 있는 거죠. 됐나요? 됐나요? 자, 요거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여러 차례 정리했는데 keep A away from B. 다시 한번요. Keep 목적어 away from A 하면 목적어가 A 하지 못하게 막다. A로부터 거리를 멀리 떨어뜨려 놓다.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자, 여태까지 나왔던 의견은 yes 의견이었습니다. 즉, 바로 앞문단 봤더니 몇몇 사람은 빨대를 금지해야 지구에 좋다라고 했고 몇몇 사람은 우리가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다고 했죠. 그럼 yes라는 것은 그렇지, banning에 찬성하는 사람들, straw 빨대, 아, 플라스틱 straw 금지해야 된다에 찬성하는 사람들 입장이었고 이제 배울 것은 no의 입장입니다. 굳이 그럴 필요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의견도 들어볼까요? Many people with disability need flexible straws 필요로 한대요. For drinking. 맞아요. 어떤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대로 삼키지 못하고 입을 벌리지 못하고 씹지 못하고, 그쵸? 요런 사람들이 빨대를 써야 할 수 있어요. 단지 이렇게 banning plastic straw 한다는 것만으로는 won't save the earth. 그래요. 꼭 이걸로 지구 구하는 거 아닙니다. 대신에 우리는 앞문장 대신에 어떤 것을 할 수 있어요? We should teach people. 그래요. 사람들에게 교육을 할 수 있죠. How to throw away the trash. How to 동사 원형은 동원하는 방법일 거고요. 그 쓰레기, 플라스틱 쓰레기를 어떻게 잘 버리는지를 가르치는 것이 더 중요할 수 있어요. 맞아요. So that it does not end up on beaches. 그래서 그 빨대들이 결국 바닷가에서 끝을 내지 않게. 자, 먼저 so that 보고 갈게요. So that. 우리 so that이 갈라져 있지 않고 붙어 있습니다. 어떻게 해석해요? 그래서 주어가 동사하다. 맞아요. 우리는 교육을 잘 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그 빨대들이, 맞아요. 그 빨대들이 does not end up. 끝 내지 않게. 어, 바닷가에서 그 끝을 내지 않게. 결국 그 쓰레기가 바닷가에 흘러 들어오는 결론이 되지 않도록 뭐 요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글은 플라스틱 빨대를 사용하는 것에 대한 찬성과 반대, 찬반 의견을 다 다룬 아주 유익한 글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선생님은 플라스틱 빨대가 금지되어 다소 불편함을 느낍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많이 마시거든요. 여러분의 생각이 어떤지 궁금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